평생을 일했는데 퇴직 후 통장에 남은 돈이 백이십삼만 원이라면 어떤 심정이실 것 같습니까? 이것은 어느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삼십 년 넘게 쉼없이 일해온 한 오십 대 가장이 마주한 실제 통장 잔고였습니다. 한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진 이야기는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처럼 육십팔 세 경비원으로 일하는 한 어르신은 국민연금으론 병원비도 감당이 안 된다 고 절규합니다. 우리는 모두 성실하게 땀 흘려 일하면 적어도 마지막에는 편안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 믿음이 어떻게 우리를 배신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국민연금이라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만 믿고 있다가는 어떤 생각지도 못한 위험에 처하게 되는지 그 냉정한 현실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기 우리 시대의 평범한 가장인 김영수 씨가 있습니다. 가명입니다만 그의 삶은 결코 특별하지 않습니다. 평생을 공장에서 또 회사에서 쉼없이 일하며 자식들을 키워냈습니다. 은퇴 후에는 아파트 경비직으로 일하며 받는 월급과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국민연금 약 육십여만 원이면 큰 욕심 없이 아내와 소박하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한 일간지의 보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연금 수급자의 월 평균 수령액은 약 육십구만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김영수 씨의 계획은 결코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었던 셈입니다. 그는 자식들에게 더 이상 짐이 되지 않고 그저 아프지 않고 사는 것. 그것이 은퇴 후 인생의 유일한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그 소박한 바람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은퇴 후 아들의 직장 건강보험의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던 김영수 씨. 그는 연금을 받기 시작한 어느 날 난생 처음 보는 서류 한 장을 받게 됩니다. 바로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고지서였습니다. 최근 관련 보도들을 보면 피부양자 자격 기준이 강화되면서 연금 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넘는 많은 은퇴자들이 갑작스럽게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한 관련 연구기관에서는 이로 인해 약 이십오만 가구가 월 평균 이십이만 원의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부담하게 될 것이라고 추산하기도 했습니다. 김영수 씨에게 육십만 원 남짓한 연금에서 이십이만 원은 단순히 돈이 줄어드는 문제가 아니라 생계를 위협하는 거대한 장벽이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시큰거리던 김영수 씨의 무릎에 결국 탈이 나고 말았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조차 고통스러워 찾아간 병원에서 의사는 수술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제시한 비용은 오백만 원. 과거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다뤘던 칠십삼 세 어르신의 사례와 너무나도 똑같았습니다. 그 어르신 역시 오백만 원이라는 수술비 앞에서 기초생활수급비로 겨우 모은 구십이만 원을 보며 좌절해야만 했습니다. 김영수 씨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매달 건강보험료를 떼고 나면 손에 쥐는 푼돈 같은 연금으로는 수술은커녕 당장의 생활비를 걱정해야 할 판이었습니다. 아픈 것이 죄가 되는 서러운 현실을 그는 온몸으로 마주해야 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것이 단지 김영수 씨 개인의 불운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구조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국민연금만으로는 생존이 어렵습니다. 많은 분들이 용돈연금이라고 비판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일 인 가구 최저생계비는 백이십사만 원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평균 연금 수급액 육십구만 원은 이의 절반을 겨우 넘는 수준입니다. 생활이 아니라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구조인 셈입니다. 둘째, 은퇴 후에도 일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한 정부 기관의 노인 실태 조사에 따르면 노인 가구 전체 소득의 절반이 넘는 오십삼 점 팔 퍼센트가 여전히 근로 및 사업소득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일자리 대부분은 경비, 청소, 간병 등 고된 단순 노무직이며 임금은 최저임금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평생을 일했지만 늙어서도 고된 노동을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점점 더 홀로 늙어가고 있습니다. 같은 조사 결과를 보면 독거노인 비율은 불과 삼 년 만에 십구 점 팔 퍼센트에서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 무려 칠십삼 점 구 퍼센트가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기댈 곳 없이 외롭게 그리고 가난하게 늙어가는 현실이 이제 우리 사회의 보편적인 모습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영수 씨의 안타까운 현실과 그 구조적인 원인을 살펴봤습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무거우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좌절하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위험을 피하고 내 노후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비책은 실수령액을 기준으로 당신의 노후를 완전히 다시 설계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보내주는 예상 수령액 안내문만 보고 계획을 세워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 숫자는 내 통장에 그대로 꽂히지 않습니다. 앞서 김영수 씨의 사례처럼 그 안에는 세금과 건강보험료라는 보이지 않는 돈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사 대 보험료 계산기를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내 예상 연금 소득을 입력해 내가 지역 가입자로 전환되는지, 전환된다면 월 보험료는 대략 얼마가 될지 반드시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세금과 보험료를 모두 떼고 난 후의 실수령액. 이것이 바로 당신 노후의 진짜 시작점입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계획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두 번째 대비책은 두 번째 연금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의 부족분은 다른 소득 파이프라인으로 반드시 채워야 합니다. 그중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바로 개인형 퇴직연금 아이알피와 개인연금, 즉 연금저축입니다. 특히 아이알피는 연금저축과 합산하여 연간 최대 구백만 원까지 강력한 세액공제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노후를 준비하는 것을 넘어 현재 내가 내는 세금 부담까지 줄여주는 가장 효과적인 재테크 수단입니다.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연금이냐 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시작해야 합니다. 월 십만 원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당장 은행이나 증권사에 문의해서 당신의 이름으로 된 두 번째 연금 계좌를 만드십시오. 십 년, 이십 년 뒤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노후를 지탱하는 가장 든든한 기둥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대비책은 잠자고 있는 집을 평생 월급으로 깨우는 것입니다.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만약 자가주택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주택연금은 당신의 노후를 구할 가장 강력한 안전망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평생 살아온 이 집에 계속 살면서 매월 안정적인 생활비를 연금처럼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가 보증하기에 연금이 끊길 염려도 없습니다. 물론 온라인상에서는 나중에 집값이 오르면 손해다, 혹은 자식에게 물려줄 집이 없어진다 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많습니다. 하지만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당장 병원비가 없어 고통받는 현재의 삶과 불확실한 미래의 집값 상승 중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자식에게 가난과 병든 몸을 물려주는 것과 당당하고 건강한 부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중 어떤 것이 진정한 유산이겠습니까? 최근에는 부부 합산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 주택까지 가입 조건이 완화되었으니 내가 대상이 되는지 주택금융공사를 통해 반드시 상담받아 보시길 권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대비책은 의료비는 반드시 별도의 통장으로 관리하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사례에서 보았듯이 평범한 사람의 노후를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가장 큰 복병은 예상치 못한 의료비입니다. 따라서 생활비와 의료비는 반드시 분리해서 생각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최소한의 생활을 위한 돈이지 수백, 수천만 원의 수술비를 위한 돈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가지고 계신 실손보험이나 건강보험 증권을 꺼내 보십시오. 보장 내역을 꼼꼼히 점검하고 노후의 발병률이 높은 암, 뇌혈관, 심혈관 질환이나 치매 간병비 등에 대한 보장이 부족하다면 조금이라도 더 건강할 때 보강해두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육십팔 세 경비원의 절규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준비되지 않은 우리 모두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절망을 이야기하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우리가 이 냉정한 현실을 똑바로 마주하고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준비한다면 얼마든지 다른 미래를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국민연금은 우리 노후의 전부가 아닌 가장 최소한의 기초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기초 위에 아이알피, 개인연금, 주택연금이라는 튼튼한 기둥을 세우고 갑작스러운 질병이라는 거센 비바람을 막아줄 튼튼한 지붕을 미리 준비해야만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계획을 다시 한번 진지하게 점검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빛나고 존엄한 노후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오늘 당신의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서로에게 큰 힘과 지혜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